자, 뒷판 그릴 거예요. 뒷판은 요 밑이 밑 아래 뒷판이랑 같이 같이 연결해서 무릎선까지 다 이렇게 연결해 놓으세요. 이렇게 엉덩이선, 엉덩이선, 자, 이렇게 다 연결해 놨어요. 연결해 놓은 부분에서 요 부분 있죠? 사 센티미터 나오는 부분이 밑아래 부분이 사 곱하기 이 플러스 일 정도 하면 요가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. 앞에가 만약 오 같으면 오 곱하기 이 플러스 일 해서 십일 센티미터가 되겠죠. 여기 나오는 부분에 따라서 여기 달라져요. 동일하게 이 부분이 이십사, 이십사 해서 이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그려놓으시면 네모 반듯하게. 그럼 앞부분은, 앞부분은 일, 이, 삼, 사라면 여기는 여기가 일 번이에요. 일 번, 여기가 이 번, 여기가 삼, 사. 앞선은 뜻이니까 다시 이 다시 삼 다시 사 다시라고 표시를 해 놓을게요. 그렇게 해놨을 때 요 삼 다시에서 요 일 센티미터 들어가고 이 중심선은 어떻게 잡는다 했죠? 앞에 요 부분 이 등분 했는 요 부분을 여기 맞춰서 십사, 십사를 동일하게 똑같이 잡아서 중심선을 쫙 그려 놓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중심선을 끝까지, 자, 중심선을 이렇게 잡아 놓을 거예요. 위에부터 먼저 그리고 밑에 그릴게요. 그래서 요거 일 센티미터 들어간 거 하고 여기는 이 남았는 부분을 반까지 갈 수 있어요. 삼에서 오, 오 센티미터까지 돼도, 돼도 돼요. 저는 오 센티미터까지 안으로 들어왔어요. 자, 사선으로 요렇게 그렸어요. 요게 뒤 엉덩이 기울기예요. 요 사선에, 사선에, 자, 이 선도 마찬가지로 엉덩이선을 그려놓고 사선의 직각이 되도록 사분의 엉덩이 플러스 일 센티미터에서 이십사 되는 부분을 여기 그렸어요. 여기가 사분의 엉덩이 플러스 일 센티미터에서 이십사 나왔어요. 요 부분하고, 자, 이거 그렸죠. 그럼 요 부분, 요 부분만큼 올라갈 거예요. 요 부분이 또 올라가는 요 부분을 별표했죠. 여기랑 동일하게 위에 허리선을 그려놓고 여기다가 얼마를 하냐면 사분의 허리 플러스 삼 센티미터 하면 되는데 우리가 앞에 여기 있죠. 요렇게 재니까 이십일 센티미터가 나왔어요. 그럼 여기서 이십일 센티미터. 자, 이십일 센티미터가 이렇게 왔어요. 사분의 엉덩이, 아, 허리 플러스 삼 센티미터 해도 되고 앞에 동일하게 재서 나와도 돼요. 그럼 요 부분이랑 엉덩이 에이치엘선이랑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그려줬죠. 그러면 요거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 밑에 들어갈 거예요. 앞에는 구 센티미터니까 뒤에는 십 센티미터, 여기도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. 무릎선은 십일, 십일. 그래서 십하고 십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십하고 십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요 무릎선 요거랑 여기 있죠? H에서 나온 요 선이랑 사선으로 그리고 요렇게 그릴 거예요. 그리고 이 부분 구 센티미터 나온 선이랑 무릎선이랑 사선으로 이렇게 그릴 거예요. 이렇게 그려서 이 부분 삼 등분 해서 요 부분은 이 센티미터, 요 부분은 일 점 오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라운드로 곡자로 그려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도록 그릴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이 부분은 여기는 여기는 요 앞서 여기 삼십 점 오거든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동일하게 삼십 점 오 잡으면 어, 한 일 점 이 정도 내려오네요. 내려오는 거랑 여기 일 센티미터 들어간 선이랑 사선을 이렇게 그려요. 그려는 요 부분 삼 센티미터까지 들어오지 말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엉덩이 선을 이렇게 그렸어요. 그러면 이 부분이 예쁘게 나옵니다. 이 부분은 볼록하게 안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고 D 다트는 요거랑 요거랑 이 등분, 자, 이 등분해서 사선의 직각이 되도록 자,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에서 다트 삼 센티미터 줬으면 일 점 오, 일 점 오, 이 점 오 줬으면 일 점 이오 해서 요 다트를 표시를 하고, 자, 길 방향을 길게 이렇게 표시를 해서 B, D 이렇게 해서 오늘 이십 년 오월 이십삼 일 해서 자기 사인까지 해서 기본 바지를 제도를 해서 노트에다가 기록을 해 놓으세요.